안녕하세요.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목입니다. 오늘은 하우스에서 이제 와송을 키우고 있는데, 어, 와송을 한 몇 년간 재배하다 보니까 가장 큰 적이 있더라고요. 그 가장 큰 적이 뭐냐, 바로 이제 달팽이입니다. 어, 달팽이가 이렇게 그 이제 와송이 있는데, 이 와송에 이제 달팽이가 와가지고 살짝살짝 그 잎맛만 다시고 이제 가는 겁니다. 살짝살짝 이렇게 흠집을 내놓고 하니까 이게 상품성이 아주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그 피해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 물론 유인제도 주고 이제 그 유기농 약제도 살포하면서 이렇게 했지만은 아주 그 피해를 굉장히 많이 봤기 때문에 올해는 작년에 그 포집기 오십 개 설치한 데다가 그 효과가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포집기를 백오십 개로 늘려서 이제 그 설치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긴급으로 택배를 시켜서 이렇게 유인지하고 이렇게 포집기가 이제 왔거든요. 이게 바로 포집기입니다. 포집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설치를 하느냐. 그 전에 그 요 해자비 알파 요거 유인제를 이제 넣는 건데요. 요게 이제 뭐 배추밭이라든가 포도밭, 복숭아밭, 뭐 블루베리 농장, 표고버섯, 딸기밭, 화훼 농장, 정원 등 뭐 이런데 그 다양하게 이제 그 달팽이 피해 보는데 그런 작물에 많이 어, 쓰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그 특징을 보게 되면은 그 민달팽이 유인 섭식 작용이 뛰어난 제품, 제제입니다. 섭식 능력과 이동 및 활동력에 영향을 주어 농작물의 피해를 줄여주는 해충 관리용 유기농업 자재입니다. 이렇게 이제 그 환경 및 인체에 안전하며 친환경 농산물 중 유기농산물 생산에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 민달팽이를 유인하여 먹고 죽게 하는 미끼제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그 여기가 그 원래는 유기농을 이제 인증을 한번 신청을 해봤어요. 원래는 이제 그 무농약으로 계속 그 받아갖고 오다가 그 재작년에 이제 그 엄나무 농장에 유기농을 신청하면서 여기도 이제 같이 묶어서 유기농을 신청하려고 그랬는데, 어, 여기는 이렇게 이제 그 포트에다가 이제 와송을 재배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유기농 인증이 안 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무농약까지만 나고, 그래서 이제 엄나무는 유기농 인증을 이제 득했고, 여기는 이제 분리해서 그 무농약 인증을 이제 다시 받았습니다. 자, 포집기를 이제 그 설치해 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유인제가 이제 많이 왔거든요. 이게 한 몇 회에 걸쳐 가지고 하려고 아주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유인제가 왔고, 여기에 보면은 그 이렇게 포집기도 같이 이렇게 이제 그 왔는데, 뭐 깨지지 말라고 이렇게 그 유인제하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막 넣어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. 자, 유인제를 어떻게 설치하느냐? 자, 이렇게 그 요 안에 용기가 있습니다. 용기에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제 놔주게 되겠습니다. 이게 한 놓다 보니까 다섯, 뭐 하나 가지고 한 다섯 개 정도 놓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중량이 백 그램인데, 백 그램인데 한 이십 그램씩, 이렇게 한 이십 그램씩 다섯 군데 놓으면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덮어주고요. 덮어주고, 여기 이제 뚜껑이 있습니다. 뚜껑을 이렇게 설치하게 되는데, 여기 이제 어떻게 설치하냐면은 요 구멍이 끼게끔 네 군데 끼게끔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두 개, 두 군데를 먼저 이렇게 끼워주고, 어우, 잘 안 맞네. 두 군데를 끼워주고 또 다시 두 군데를 같이 동시에 끼워줘야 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가 설치됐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그 중간중간에 어, 여기 보게 되면은 사용 설명서를 보게 되면은 유인제는 포집기 설치 후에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의 유인제를 교체해 주는 게 좋다고 그러고요. 그리고 이제 다섯 평에서 한 열 평 정도에 하나씩 설치하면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백칠십 평인데 뭐 다섯 평이면은 백 평에 이십 개면 되고, 그렇죠? 근데 뭐 삼백 평이라 해봐야 한 육십 개 설치를 하면은 삼백 평, 여기가 이백칠십 평인데 한 육십 개 설치하면 되는데, 한번 작년에 보니까 이제 이거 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. 육십 개 가지고는. 그래서 그 작년에 오십 개가 있었는데 백 개를 더 추가로 주문해서 여기는 백오십 개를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하여튼 그 뭐 몇 개 더 설치해 가지고 달팽이만 완전히 이제 좀 방제를 할 수 있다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작년에 그 이 달팽이로 인한 피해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 담아서 이렇게 날라다가 하나씩 설치하면 되겠습니다.